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셨나요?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티씨지라오입니다. 저번에 selection 텐 통깡 영상은 잘 보셨나요? 제가 개인적으로 의식 테마를 좋아해서 이번에는 네크로즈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빙결계와 스토리가 연결이 되는데요. 네크로즈는 전설의 몬스터를 신비로운 거울로 구현하여서 자신에게 두르는 의식을 완성시킨 일족을 일컫는 말입니다. 네크로즈는 트라이브 포스에서 등장했고요. 속하는 몬스터는 두 장을 제외하고 모두 물속성이며 대부분이 패에서 발동하는 효과를 가졌습니다. 또한 레벨이 삼의 배수인 카드는 전사족, 오의 배수는 아라드와 이외에는 드래곤족, 나머지는 에리얼을 제외하고 모두 마법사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 의식 몬스터와 pendulum 몬스터가 아닌 몬스터들은 릴리즈 되었을 때 효과들이 있는데 자세히는 다루진 않겠지만 대충 뭐 서치와 salvage 이거 두 개입니다. 의식 몬스터는 한 장을 제외한 모든 카드들이 듀얼 터미널 세계관에 속하는 싱크로 몬스터를 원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 모두 의식 소환 이외의 방법으로 특수하지 못하고 의식 소환 시 뭔가에 제약이 붙어 있습니다. 오 레벨, 육 레벨은 본인 이외의 카드를 릴리즈해야 하고 칠 레벨부터는 본인 레벨 이외의 몬스터를 릴리즈해야 의식 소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된 몬스터들을 많이 메타하는 효과들을 가진 것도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효과에서도 공통점이 있는데요. 일 번 효과는 패에서 발동하는 효과고 이 번 효과는 필드에서 발동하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또 네크로즈의 의식 마법은 의식의 disadvantage를 줄이는 역할도 하고 있죠. 따라서 예전에는 의식 소환을 주체적으로 하면서 높은 안정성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 이 네크로즈 테마도 정말 빙결계와 같이 얘기할 거리가 넘쳐나지만 꼭 참고 카드 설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몬스터는 네크로즈 해술사 슈리트입니다. 물속성 전사족의 레벨 삼 몬스터입니다. 의식용 제물 효과, 릴리즈 시 서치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일 번 효과가 굉장히 쓸만하죠. 나중에 네크로즈 의식 몬스터들의 특징에 대해서 자세히 언급할 텐데 그 demerit를 상쇄시켜줍니다. 그리고 이 번 효과로 연계가 되어 사실상 패 세 장으로 한 장을 소환하는 disadvantage를 하나 줄여줍니다. 전사족 의식 몬스터만 서치라고 적혀있으나 나중에 언급할 브류나크와 클라솔 효과 때문에 사실상 모든 네크로즈 카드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대체로 네크로즈 덱에서 필수 카드이며 의식 소환 지원 플러스 후속 서치하는 흐름이 기본적인 움직임이 됩니다. 자, 이제부터 의식 몬스터를 소개할 텐데요. 두 번째 몬스터는 클라우솔라스의 네크로즈입니다. 레벨 삼 전사족이고 마함 서치와 액덱 한정 크로스 도미네이터 효과를 갖고 있네요. 하족 클라우솔라스의 네크로즈 형태이며 공수는 에오제이 클라솔라스의 공수를 뒤바꿔놓은 형태입니다. 슈리트와 더불어서 네크로즈의 중요한 움직임을 맡고 있습니다. 세 번째 몬스터는 유니코르 네크로즈입니다. 레벨 사 마법사족이고 salvage 효과와 액덱 한정 스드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마갱신수 유니코르의 네크로즈 형태입니다. 일 번 효과는 듀얼하면서 주로 사용하는 효과가 아니라 정말 가끔 사용합니다. 이런 효과가 있었네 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사실상 이번 효과가 짱 세죠. 액덱 한정 스드, 액덱에 의존하는 덱들에게 무시할 수 없는 구속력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정말 스킬 드레인과 마찬가지로 필드 외의 발동 효과나 효과 처리 시 필드에서 벗어나 있다면 무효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죽은 자의 소생 등으로 소생, 귀환한 경우나 달에서 등으로 한번 뒷면 표시가 된 경우는 액덱에서 특수된 몬스터로 취급하지 않기 때문에 방심은 금물입니다. 그리고 타점도 막 높은 편이 아니라서 여러가지 대비책이 요구됩니다. 네 번째 몬스터는 브류나크의 네크로즈입니다. 레벨 육 전사족이고 몬스터 서치와 액덱 한정, two deck bounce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빙결계의 용 브류나크의 네크로즈 형태입니다. 종족 이외에 모든 스탯이 똑같습니다. 심지어 효과도 살짝 비슷하죠. 사실 의식 소환하는 데에는 어느 정도 우선도가 떨어지지만 덱의 흐름을 담당하기 때문에 당연히 투입해줘야 합니다. 슈리트, 클라솔, 브류나크 이 세 몬스터가 네크로즈 덱을 움직이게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섯 번째 몬스터는 발키리스의 네크로즈입니다. 레벨 팔의 마법사족이고 배틀 종료 효과, 드로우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마갱신 발키리스의 네크로즈 형태입니다. 이번 효과 같은 경우는 그대로 발키리스 효과를 계승받았죠. 사실 이 카드를 의식 소환하는 경우는 꽤 한정되어 있으나 이번 효과를 잘만 쓴다면 큰 어드밴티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대체로 발키리스가 빛을 발하는 경우는 일 번 효과의 힘이 큽니다. 상대방의 one turn kill을 막음과 동시에 자신 필드의 몬스터도 간접적으로 지킬 수가 있어 용이합니다. 참고로 공격 무효와 battle phase 종료는 동시 처리가 아님에 주의해야 하는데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공격을 무효로 할 수 없을 경우에는 battle phase가 종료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자, 여섯 번째 몬스터는 트리슈라의 네크로즈입니다. 레벨 구의 전사족이고 대상 무효, 그리고 이 카드가 에이스가 된 이유, 이번 효과의 빙결계의 용 트리슈라의 강림이죠. 언뜻 보면 트리슈라와 효과가 똑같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효과 처리 시에 패, 묘지, 필드 중 어느 한 곳이라도 제외할 수 없다면 불발 처리가 된다는 거죠. 이게 참 치명적입니다. 어, 그래도 뭐 트리슈라는 트리슈라죠. 효과가 적용된다면 엄청나게 아플 겁니다. 또 하나 사소한 꿀팁이 있다면 일 번의 대상 무효 효과는 발동 무효라서 데미지 스텝에도 가능합니다. 네크로즈의 마지막 몬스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번에 새로 등장한 아라드와의 네크로즈입니다. 레벨 십의 전사족이고 묘지 덤핑 효과와 몬스터 permission이 있습니다. 드래그니티 나이트 아라드와의 네크로즈 형태입니다. 일 번 덤핑 효과는 릴리즈 되었을 때 효과를 발동하는 네크로즈를 투입했다면 나쁘지 않은 효과입니다. 네크로즈 카드를 묘지로 보내기 때문에 묘지에서 발동하는 효과를 가진 카드를 보내서 어드밴티지를 늘릴 수도 있습니다. 이번 효과는 범용성이 높은 제압 효과이며 메르카바와 같이 무효하고 제외라서 파괴 내성도 돌파 가능하고 묘지 효과도 허락하지 않습니다. 일 번 효과와 달리 이 번 효과는 릴리즈가 코스트인 것에 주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법 카드 간단하게 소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왼쪽부터 네크로즈의 각마경, 네크로즈의 만화경, 네크로즈의 반원술입니다. 모두 의식 마법이고요. 기존의 의식 마법들과는 효과가 살짝 다릅니다. 릴리즈 소재를 보충하는 방식이 패나 필드뿐만 아니라 강마관 같은 경우에는 묘지의 몬스터를 제외, 만화경은 엑스트라 덱을 소재로 삼을 수 있습니다. 반원술은 묘지의 네크로즈를 살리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공통효과로 묘지에서 네크로즈 몬스터와 자기 자신을 제외하고 네크로즈 마법을 서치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크로즈의 특성상 묘지가 빠르게 쌓이기 때문에 필드만 비어있다면 언제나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네크로즈 카드들 설명해 봤는데요. 네크로즈는 역사도 언급할 거리가 많고 스토리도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빙결계랑 이어져서 정말 진짜 할 얘기가 엄청 많은데 아 너무 아쉬워. <laughs> 바로 레시피 소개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Let's go!